트로트 가수 장윤정이 자신이 꼰대 테스트 대부분의 항목에 해당된다는 걸 알고 큰 충격을 받았다. 일일 케이비에스 ETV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 출연한 장윤정은 콘서트 합주 연습을 마치고 후배 가수 곽지은, 해수, 음악 감독 장지원, 키보드 담당 최일호와의 회식 자리를 마련했다. 이 자리에서 장윤정은 꼰대 테스트를 받아보기로 했고, 해수는 꼰대 테스트 열 개의 항목을 말할 테니 항목에 해당되면 손가락을 접으라고 했다. 장윤정은 첫 번째로 상대방이 나보다 어리면 반말을 한다는 질문이 나오자 고민 없이 바로 손가락을 접었다. 장윤정은 두 번째 항목 휴가는 가더라도 연락 답장은 꼭 해야 한다는 문항에도 나 하는 것 같다며 손가락을 접었다. 이어진 꼰대 테스트에서 계속해서 손가락을 접던 장윤정은 팔 번인데 여덟 번 접었다고? 라며 놀라는 모습을 보였다. 결국 열 개의 문항 중 마지막 항목인 솔직하게 말하라고 했지만 막상 후배가 너무 솔직하면 기분이 상한다는 질문만 빼고 나머지 항목에 모두 포함되는 장윤정은 열 개 중 총 아홉 개에 해당되는 걸로 테스트를 마무리 지었다. 이에 꼰대 테스트를 진행한 해수는 장윤정처럼 아홉 개에서 열 개가 해당되는 경우에 대해 입만 열면 공기 반 꼰대 반상 꼰대다라고 말해 큰 웃음을 안겼다. 황남경 기자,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.